아주 오래전에 이제 삼십 년 정도 지난 것 같아요. 애동이라는 시절에 월말이 되잖아요. 월말. 금음 전에 초하루를 맞이하기 위해서 스물일에 이십칠 일, 이십팔 일 요때쯤이면은 신아버지, 신엄마 신당에 모여서 옥수그릇, 촛대나, 촛대나 옥수그릇이 그때는 왜 그랬는지 선생님들이 놋쇠로 된 그릇들을 많이 사용하셨어요. 아마 지금도 경제적으로 좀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놋쇠로 된 옥수그릇을 많이 사용을 하실 텐데요. 그 놋쇠로 된 옥수그릇이라는 게 굉장히 불편해요. 에, 광약으로 닦게 되면은 한 열흘 정도만 지나면 그때부터는 이제 새까맣게 변색이 돼요. 어, 그 이전에는 어, 보통 방짜라고 하는 놋쇠로 된 그릇을 어, 통상 집에서 이제 제사나 잔치 때 쓰게 되면은 대갓집 같은 데서는 어, 많이 썼죠. 근데 일반 서민들은 그게 너무 어, 가격대가 많기 때문에 비싸기 때문에 많이 쓰질 못해요. 대갓집 같은 데서는 뭐 이웃들이나 뭐 좀 아랫사람들이 와서 어, 그릇 잔치를 하기 전에 닦는데, 과거에는 그게 에, 거의 아궁이에 있는, 아궁이에 있는 나무나 지푸라기 탄 재를 썼어요. 개화 이후에는 연탄재라는 게 나오면서 연탄재도 딱딱하게 굳은 연탄재가 있고 굉장히 부드러운 연탄재가 있어요. 근데 연탄재를 쓰든 어, 지푸라기나 나무탄 재를 쓰든 아주 미세한 가루가 나오기 때문에 그걸로 닦으면은 물만 묻혀서 닦아도 굉장히 반짝반짝하게 윤이 잘 납니다. 근데 어, 현대화되면서 그런 것이 숟가락이 구하기가 어려워지니까 이제 신문물에서 석유화학 제품을 혼합해서 만든 광약이라는 게 나와요. 아마 지금도 어, 불교용품점, 무속인 용품점 파는 만물상이라는 데 가면은 놋쇠 그릇 닦는 광약이 아마 팔 거예요. 근데 그게 석유 냄새가 많이 나거든요. 어, 저는 제가 뭐 처음에 무당이 될 때 경제적으로 그렇게 뭐 여유롭지 않은 상태에서 됐기 때문에 저는 놋쇠, 놋그릇을 살 만한 형편이 못 됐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처음에 이 촛대를 썼거든요. 이거는 에, 이게 놋쇠가 아니라 도금이 돼 있는 거예요. 도금이 돼 있는. 그래서 이거는 광약으로 굳이 닦을 필요 없이 도금이 돼 있는 것은 어, 요즘 나오는 퐁퐁이나 이 세제 같은 걸로만 닦아도 잘 닦입니다. 굉장히 잘 닦여요. 그리고 오히려 광이 더 오래 가요.
예, 저도 어, 처음에는 전체를 어, 놋그릇으로 유기 방자 유기로 살 수가 없어서 이 옥수그릇 요거 동자 옥수그릇 요 두 개만 제가 요거로 구입을 해서 사용을 했는데요. 요것도 굉장히 오래됐죠. 근데 저는 이 광약으로 닦으면은 이 물에서도 그렇고 이 겉에서 그렇고 석유 냄새가 너무 싫어서 저는 이걸 광약으로 닦지 않습니다. 에, 가끔 한번 퐁퐁에다 따뜻한 물에 퐁퐁 묻혀서 닦아도 은은하게 광이 나요. 물론 어, 놋그릇을 닦으면은 이제 이게 칠성명두라는 건데, 칠성명두, 이 명두처럼 어, 광약으로 닦든지 하면은 광이 아주 반짝반짝하게 잘 나죠. 근데 이게 에, 손때만 묻고 지문만 묻어도 금방 변색이 돼요. 그 저는 이걸 광약으로 안 닦고, 어, 제가 이용하는 거는 여러분이 향로에 보면은 향, 향채가 있어요. 향채. 향채가 굉장히 곱거든요. 그거를 물티슈에다 살짝 찍어서 바르면은 냄새 안 나고 굉장히 잘 닦입니다. 그러면 내림굿을 받아서 신당을 차리게 되면은 이렇게 이제 사기로 된 걸 해줘요. 사기로 된 걸 해주면은 어 거의 뭐 닦기도 좋고 한 달에 한 번 정도 그냥 살짝 퐁퐁 같은 데만 닦아도 잘 닦입니다. 냄새 안 나고요. 그 지금은 저렇게 사기로 된 걸 많이 권해드리는데요. 또 많이 비싸게 나오는 이런 티타늄도 있어요. 티타늄, 티타늄, 티타늄으로 되어 있는데 이거는 안 닦아도 변색이 잘 안 됩니다. 근데 상당히 비싸요. 상당히 비싸고 간혹 보면 이렇게 크리스탈로 되어 있는 옥수그릇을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고, 티타늄이나 크리스탈 된 옥수, 저 촛대 같은 경우는 제가 제 돈으로 구입을 안 했어요. 중간에 이제 연세가 드셔서 신당을 마무리하고 접는, 접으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이제 하나씩 나눠주는 거 제가 갖다 썼고요. 물론 돌아가신 분도 있고요. 예, 무당이 안 되실 분이 돼가지고 신당을 내모시는 분도 있어요. 그런 분들이 내모실 때도 제가 하나씩 그런 갖다가 쓰기도 하고 그러는데, 그 당시에, 그 당시에 놋쇠 그릇을 꼭 이십칠 일, 이십팔 일 요때쯤이면은 신엄마나 신당, 그 신당에 모여가지고 그 제자들이 그거를 하루 종일 닦았어요. 저도 어 처음에 그 신아버지 신당에서 그거를 한 이 년 가까이 닦았던 것 같아요. 근데 저도 이 년 정도밖에 그 선생님하고 관계를 유지를 못하고, 그 이후 나와서는 저는 단 한 번도 우리 신딸들한테 저 그릇 닦으라고 시킨 적이 없어요. 그리고 제가, 어 제가 겪어보니까 너무 어 시간 낭비가 많고, 어 번거롭고 힘들고, 그 다음에 놋쇠로 된 옥수그릇은 광약으로 닦으면은 물에서도 그렇고 그릇에도 그렇고 기름 냄새가 너무 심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신딸들에게 전체로 다 사기로 된 걸 해주는데, 아마 이게 사기로 된 게 좀 깨지는 거에 대한 우려성이 있을 뿐이지 관리하기가 굉장히 편해요. 그리고 제가 생각해 보니까 오히려 백 년 전, 이백 년 전에는 그런 그릇이 사용할 수가 없었을 거예요, 무속인들이. 그러면은 개화 이후에 놋쇠라는 것이 대량 보급이 되면서 그때부터 어, 선생님들이 놋쇠를 닦았을 거로 추정을 하는데요. 그거 제자들한테 너무 시간 낭비, 경제적인 낭비, 육체적인 낭비 심하기 때문에 아마 지금은 좀 많이 사라져간 문화라고 보는데, 아직도 신엄마라는 분들이 놋쇠로 된 촛대나 옥수나 뭐 무당들이 쓰는 것이 많아요. 이 달려있는 종도 있고, 명두라는 것도 이건 좀 일월 대명두라고 써 있는 건데, 일월 대명두, 이것도 제가 그전에는 이 신당에다 이렇게 다 걸어놨었어요. 걸어놨었는데 이게 닦다 보니까 너무 힘들어서 지금은 저걸 신당에 걸어놓지 않고 그냥 있습니다. 그리고 이 종도 있어요. 신당에 보면 이렇게 종 걸려 있으신 분도 많은데 이것도 제가 지금은 내려서 닦지 않아요. 이게 닦으면 물론 반짝반짝 광이 나면 좋겠지만 저거 닦으려면은 너무 힘들어요. 그러니까 이 향로도 어 지금 보시게 되면은 향로도 이게 도금으로 되어 있는 거, 조금으로 되어 있는 거, 굳이 뭐 이거 매일같이 안 닦아도 뭐 어느 날이 오히려 보기가 좋더라고요. 저는 막 반짝반짝반짝 광나면 좋겠지만 이렇게 좀 색깔이 좀 어, 녹이 쓰는 것 같으면서 변색된 것도 저는 뭐 어, 보기 좋은 것 같아요, 오히려. 그 다음에 저 이 토기로 된 이 촛대는 제가 어, 특별히 어디서 에, 구입을 해가지고 지금 쓰고 있는데요. 이 토기로 된 거 쓰니까 어, 더 보기 좋은 것 같아요. 아무튼 선생님들마다 선생님들마다 각자 스타일이 좀 있겠지만 반드시 초하루에 전에 금음날이나 모여서 어, 닦는 문화는 좀 이제 사라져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내신당에서는 반드시 초하루 전에 닦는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수시로 청소는 할 거예요. 청소는 청소하면서 옥수그릇이나 촛대가 너무 지저분해졌으면은 촛대 같은 경우는 촛농도 흐르고 어떤 때는 먼지도 묻고 그러면은 요즘은 워낙 물티슈 문화가 좋으니까 물티슈하고 어, 요렇게 이제 향에 있는 향밥 재를 섞어서 살살 문지르면은 아주 간편하게 닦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선생님이라는 위치, 신엄마, 신아버지가 돼도 어, 제자들을 데려다가 막 그렇게 어, 이 스무일에 스무여덟에 이날 어, 집합시켜서 닦는 문화는 좀 어, 앞으로는 지양이 돼야 되지 않을까. 바쁜 현대인들이 그 하루 거기서 모여서 그거 닦는 그 시간, 노력, 그 시간이면 차라리 자기 신당에 앉아서 점이라도 하나 보고 손님이라도 하나 보면은 애동이라는 분들이 자기 경제에도 좋을 것이고, 어, 손님이 봐서 내가 먹고 살아야 되는 문제도 있는데 매일같이 신엄마 신당에 앉아 저거 닦는 거는 이제 좀 사라졌으면 해요. 그리고 본인들 거는 자기가 닦으면 돼요. 나 저도 저도 제가 제가 뭐 가끔 한 번씩 예, 예, 닦고 어, 그러지 뭐 모여가지고 이거 닦으라고 제가 잘 안 합니다. 한 번도 안 해봤고요. 뭐 굳이 그럴 필요 없는데 자기 신당의 것은 특히 애동이라는 분들은 내 거 내가 닦는 거 뭐 다 당연히 해야죠. 근데 신엄마 신당에서 모여가지고 그거 닦으려면은 정말 사실은 고역이거든요. 요런 문화는 좀 사라졌으면 좋겠고요. 반드시 초하루 전에 스물일에 스물여덟, 이십칠, 이십팔 일에 해야 된다는 법은 없습니다. 그냥 편안하게 여러분들이 와서 눈으로 봐서 지저분해졌다 하면은 그때 한 번씩 닦으면 돼요. 반드시 그렇게 해야 된다는 법은 없습니다.